토트넘은 결국 손흥민에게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게 했습니다. 그의 이적설이 처음 나올 때만 해도 큰 충격으로 다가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뉴스들이 점점 더 설득력을 얻기 시작했고, 결국 손흥민의 이적이 사실상 확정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손흥민의 주급 삭감을 언급하면서부터였습니다. 현재 토트넘에서 가장 높은 주급을 받고 있는 손흥민은 나이와 함께 장기 계약으로 묶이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레비 회장은 손흥민에게 장기 계약을 제시하며 주급을 대폭 삭감하려는 의도를 드러냈습니다. 손흥민은 지금까지 팀을 위해 헌신해온 자신에게 이런 태도를 보이는 토트넘에 대해 환멸을 느끼고 팀을 떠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손흥민의 에이전트는 이미 여러 빅클럽들과 접촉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특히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손흥민의 이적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한국은 물론 영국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고, 손흥민의 이적이 정말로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는 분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더불어 맨체스터 시티 또한 손흥민을 영입하려는 의도를 보이며 놀라운 삼 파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국의 축구 매체들은 손흥민의 계약 상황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계약이 만료되며, 만약 토트넘이 손흥민과 재계약하지 않을 경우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자유계약 선수가 됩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손흥민과의 계약을 일 년 연장할 수 있는 옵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 이적료를 챙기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토트넘 내부에서는 이미 손흥민의 후계자를 물색 중이라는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프랑스 릴의 공격수인 하콘 아르나르 하랄드손이 손흥민의 잠재적 후계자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손흥민 영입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바르셀로나는 재정적인 어려움 속에서도 내년 여름 자유계약 신분이 되는 손흥민을 영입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으며, 손흥민이 바르셀로나로 이적할 가능성은 매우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감독 한지 플릭은 손흥민을 팀의 중요한 선수로 삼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고, 손흥민이 바르셀로나로 이적할 경우 트로피를 들어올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한편 맨체스터 시티 역시 손흥민의 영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만수르 구단주는 토트넘의 지분을 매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이를 통해 손흥민을 맨시티로 영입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만수르와 친분이 깊은 아만다 스테이블리는 과거 뉴캐슬 유나이티드 지분을 보유한 경영인으로, 이번에는 토트넘의 지분을 확보하여 손흥민의 이적을 돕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이 계획이 성공한다면 손흥민은 맨시티로 이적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이피엘에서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로 활약하고 있으며, 바르셀로나나 맨시티 모두 그를 영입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삼십 대의 나이에도 여전히 뛰어난 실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그의 가치는 이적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바르셀로나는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에서 보여준 활약과 그의 커리어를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스페인 리가에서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을 쉽게 보내주지 않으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지만, 손흥민은 이미 토트넘을 떠나기로 결심한 것으로 보입니다. 레비 회장의 주급 삭감 제안과 장기 계약 조건은 손흥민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고, 손흥민은 더 이상 우승에 대한 야망이 없는 팀에 머물고 싶지 않다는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상황에서 손흥민은 자신에게 더 나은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는 팀으로 이적하려는 의지를 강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결국 손흥민의 이적은 시간 문제일 뿐이며, 그가 어느 팀으로 갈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맨시티 모두 손흥민을 원하고 있으며, 그의 선택에 따라 이적 시장의 판도가 크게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